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28강 수능특강 영어 28강 심리 대인관계에 대한 지문인데요. 1번 문제부터 바로 보도록 할게요. 1번 문제 원래 어법 문제인데 전체적으로 내용 한번 읽어보면서 그 보기가 나오면 그때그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one approach. 일단 이 파란색 글자가 과제입니다, 민규. 좀 이따가 이제 수업 마치고 나서 선생님이 과제는 일괄 좀 한 번에 정리하는 걸로 하고요. 우선 이거 체크를 해놓기 바랍니다. 자, one approach. 하나의 접근이라고 합니다. 네, 그 접근이라는 게 이 facilitation이라는 게 용이함, 뭐 수월함 이런 뜻이죠. 용이하게 만드는 걸 말해요. 촉진, 우리나라 말로 좀 전문적인 용어로 말하면 촉진 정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사회적인 촉진으로 가는 그 하나의 접근법이라고 하는데 그 접근이 뭐냐니까 자, proposes 뭔가를 제안을 하는 거랍니다. 영향력을 어디에서의? 사회적인 실재감에서. 사회적 실재감이라는 게 뭐 거창한 게 아니고 사회적으로 얘가 존재하고 있네. 왜 우리가 되게 좀 대단한 사람들은 존재감이 있네라는 말을 하고 반대로 뭔가 좀 있는 듯 없는 듯 하는 애들 보고 존재감이 없다는 말을 하잖아요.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인 존재감 속에서 영향을 그런 영향력을 제한해주는 사회적 촉진에 대한 하나의 접근법은 뭐다? be based on 어딘가에 기초를 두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일단 아이디어에 기초를 두고 있는데, 자, 이거를 사실 이 문제를 푸는 방식이 두 가지가 수 있는데 가장 쌤이 기본적으로 추천을 많이 하는 방식은 뭐냐면 일단 앞에 명사가 나왔잖아요, 민규. 명사가 나오고 나서 다음에 that이 나왔다 또는 which가 나왔다라는 거는 항상 우리가 문법 문제는 뭐가 존재한다? 공통점과 차이점이 존재한다 그랬죠. that과 which의 공통점은 앞에 명사가 왔었을 때 공통점은 둘 다 얘를 뭔가 부연 설명해주는 기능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that은 가능한 게 이런 식으로 가능한 게 관계 대명사로서 가능하고 두 번째는 뭡니까? 동격의 that으로 가능하다. 차이를 한다면은 관계 대명사는 뒤에 불완전한 문장, 동격은 뒤에 완전한 문장 온다라는 이런 차이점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which는 명사 뒤에 썼을 때 이건 아무런 고민할 거 없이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오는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자, 근데 명사 뒤에 이런 게 왔다 했었을 때 보면은 which가 할 수 있는 걸 that이 할 수 있죠. 지금 방금 했는 말 이해되겠습니까? which가 한 거를 that이 할 수 있다는 이야기는 결국에는 that과 which가 동시에 하고 심지어 구조도 같죠. 이렇게. 구조도 같고 기능도 같은 걸 같이 물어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물어볼 수가 없겠다, 맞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서는 이거를 물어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말하면 공부를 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명사 뒤에 있는 이 that이나 which가 이 명사를 꾸며주는 거 그 구조가 확실하다면 답은 그냥 that이 되겠죠. 왜냐하면은 that이 which보다 더 기능이 많고 동격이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고민할 거 없이 아마 뒤에 있는 문장이 구조적으로 완전할 겁니다. 볼까요? 주어, 동사, 동사의 목적어, 목적어에 다시 목적어, 목적어까지 이런 식으로. 빠진 아무것도 없죠, 맞죠? 동격의 that이 되는 겁니다. 정답이 그래서 A, 첫 번째 답은 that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해석을. 자, 사회적 실재감의 속에서 영향력을 제한해주는 사회적 촉진에 대한 하나의 접근법은 바로 that 이하라는 개념에 기초를 두고 있는 그 that 이하 개념이 뭐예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는 present the best possible appearance. Present는 동사로 이제 보여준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최고의 가능한 겉모습을 보여주려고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애를 쓴다라는 거죠. 누구한테? 다른 사람들한테. 그리고 또 뭐 한다? 지금 보면은 try to, try to 이렇게 되겠네요. to, to 병렬 구조가 되게 되겠네요. 그리고 make a favorable impression. 호의적인, favorable, 호의적인 인상을 남기려고 사람들이 일반적으로는 애를 쓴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의 기초를 두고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되겠습니까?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내가 사람들 앞에서 어떤 존재감을 발휘를 하려면은 나의 좋은 모습, 나의 안 좋은 모습 중에 어떤 모습을 내가 잘하고 내가 좋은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애를 쓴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 쪽에서 기본적으로 접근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뭔지 알 수 있겠습니까? 이 문장이 바로 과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this being the case, 이건 조금 구조가 헷갈릴 것 같기도 한데 이 앞에는 그냥 접속사가 생략이 된 구조가 되겠고요. 여기 있는 이 동사와 이 동사, 여기 있는 이 동사의 시제가 서로 같기 때문에 동사 원형에 ing 붙인 거고 나머지 것들은 생략할 수가 없어서, 그리고 이 this랑 여기 있는 이 observers or coactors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생략을 안 한 구문이에요. 그냥 이거는 분사 구문입니다. 그냥 이거는요. 봤었을 때 갑작스럽게 이게 동사가 아닌데 왜 여기서 ing가 왜 나왔지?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민규. 그러니까 이것이 사실인 경우에, 이것이 사실인 경우에, 이것이 사실이고 난 그 이후에 만약 이것이 앞에서 말했던 이런 것들이 사실이다 라면은 이란 뜻이에요. 이럴 때 observers, 이 사람을 관찰하는 사람 또는 co-actors, 함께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may not only motivate, not only가 나왔으니까 뒤에 but also 생각할 수 있겠죠. 이렇게 누군가에게, 이 개인들에게 to work, 행동을 하라라고 동기를 부여할지는 몰라요. 근데 어떻게 행동하라고? 열심히 행동하라라고. 이 말은 무슨 말? 어떤 일을 하고 있어요. 민규가 어떤 일을 하고 있어. 또는 임쌤이 뭔가를 하고 있어. 근데 그럴 때 이 임쌤이나 민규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내 주변에 누군가가 나를 보고 있으면 그 사람의 존재 자체가 뭐 한다는 이야기? 그 행동을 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열심히 일을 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뭡니까? Whatever task is being carried out. Carry out이라는 게 수행한다는 뜻인데 be carried out은 수행된다는 뜻이고 거기에 진행형이 붙어서 진행되고 있는 거라고 되겠죠? 근데 whatever task, 어떤 업무가 진행되고 있든지 간에, 즉 쉬운 말로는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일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라라고 개인에게 동기를 부여해준다. 누가?
관찰자나 또는 함께 근무하는 사람들, 함께 일을 하는 사람들이. 근데 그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뭐한다? 뭐한다? 한 사람의 어떤 당혹감, 당황스러움의 감정을 증가시킨다라고 하고 있죠. 언제? 이 업무 수행이 제대로 된 결과가 아니라 실패라는 결과로 이어졌었을 때. 선생님 우선 해석을 먼저 했는데요. Not only 뒤에 동사 원형이 왔죠. 그럼 but also 뒤에도 뭐가 올까요? increase 동사 원형이 와야 되겠죠. 이건 병렬 구조가 되겠습니다. 나도 motivate, increase 이렇게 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A번에는 뭐였고요? 선생님이 앞에 A, B 안 썼네요. A번에는 that, B번에는 increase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다음 가볼까요? 그래서 이제 뭔가를 하라고 열심히 동기를 부여하기도 하지만은 이거를 잘하면 괜찮은데 뭔가를 잘 못했었을 때 오히려 그 여러 사람들 앞에서 다른 사람은 모르겠지만 그 일을 제대로 못한 사람은 뭘 느낄 수 있다? 당황스러움을 느끼게끔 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뭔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자, failure, 실패는 자, be likely to 하는 가능성이 있다는 뜻인데 not이니까 벌어질 가능성이 없다, 별로 없다라는 이야기죠. 언제? 그 업무가 단순하거나 내지는 친숙한 그런 업무다. 여기서 말하는 one은 task가 되겠죠. 여기는 task. 뭐 식당 일을 하는 분한테 뭐 한정식, 한식집을 하시는 분한테 한식 된장찌개 끓이는 게 대단히, 대단히 어렵고 힘든 그런 일은 아니잖아요. 맞죠? 그리고 선생님이 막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애들한테 ABC 가르치는 게 힘든 일은 아닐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냥 이 실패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 업무가 그 사람한테 단순한 일이고 그 사람한테 친숙한 일이라면은 그게 거기서 그런 업무가 실패로 이어질 가능성이 별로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반대로 so that 그 결과 뭐다? 증가된 동기부여. 동기라는 것 자체가 뭔가 내가 동기라는 말 자체가 뭔가 좀 내가 에너지를 많이 써야겠다라고 결심을 하는 걸 동기부여라고 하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이건 뭐다? 증가된 동기부여라고 하는 것은 뭐다? 충분하다 뭐하기에 to produce improvement. 향상을 만들어내기. 사실 다 자기가 항상 하던 단순한 또는 간단한 업무를 하면은 그거를 잘할 수는 있겠지만은 뭔가 더 발전이 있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엔 이건 뭐다? 동기부여가, 동기라는 게 좀 더 올라가야지만 그것이 더 발전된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어려운 업무 나와 있죠? 어려운 업무는 종종 실패하게 됩니다. 하지만 언제? 최소한 처음에는. 뭔가를 잘하는 사람도 처음에 그걸 잘 잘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맞죠? 뭐 민규가 잘하는 것도 있고 또 쌤도 나름대로 쌤 잘하는 게 있겠지만은 처음부터 그걸 잘하지 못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려운 업무 있으면은요. 그 다음에 자, embarrassment, 당황스러움인데요. 여기서 cause는 동사가 아니네요. 뒤에 타동사인데 목적 없는 거 보니까 지금 여기서는 동사가 여기서 끝나네요. 맞죠? 여기 may cause라는 조동사 동사 원형이 나오네요. 그럼 여기까지 꾸며주는 구조가 되겠네요. 그러한 실패, 뭡니까? 그러한 실패. 처음에 시작할 때 뭡니까? 시작할 때 실패를 하게 되는 그 어려운 업무에 해야 하는 그런 실패가 되겠죠. 그러한 실패로 인해서 야기되는 당황스러움. 이것은 cause stress, 스트레스를 야기하고 그 다음에 인지적인, 뭔가 의식적으로 생각을 하는 그런 interference, 방해죠. 방해. 이 방해를 일으킬지도 모르겠습니다. 뭡니까? 어떤 방해입니까? 충분한 intensity, 몰입도죠. 몰입도. 몰입도의 방해로 하여금 방해를 야기시키는데 뒤에 보니까 갑자기 지금 뒤에 뭐가 나왔어요? 지금 여기 동사 나올 자리가 아니죠. 지금 보면은요. 지금 뭐가 없는데 여기에 접속사가 없는 상태에서 또 다른 동사 나올 수가 없죠, 여기서. 근데 뭐는 가능해요? cause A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런 구조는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대 정답은 to disrupt가 돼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통째로 지금 여기서부터 어디까지가 스트레스부터 여기까지가 이 cause의 목적어에 해당하고 이 뒷부분이 목적격 보어가 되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에 해석을 하면은 그러한 실패로 인해서 야기된 당황스러움은 자, 누가 스트레스나 내지는 충분한 강도의 충분히 강한 정도의 그런 스트레스 내지는 인지적인 방해가 뭐하도록 to disrupt performance, 그 업무를 수행하는 것을 방해하도록 만들지도 모르겠다. 그러니까 원래 잘할 수 있는 것도 지나치게 긴장감이 많거나 인지적으로 아, 내가 지금 이걸 실패하면 안 되는데 계속 내 생각이 업무를 하는 중간중간에 계속 끼어드는 거야. 그러면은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도 못하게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뭔지 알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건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한다라고 하는 주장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었고 이 동기부여가 어떻게 동기부여가 올라갔는지에 따라서 그 업무 자체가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또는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성공과 실패가 나눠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에는 to disrupt가 정답이 되어야 되겠네요. That increase to 정답이 3번 되겠네요. 됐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보면 되겠고 이 지문이 과제였습니다. 그럼 2번 보겠습니다. 자, 빈칸 문제예요. 2번. 자, 위험과 두려움을 수반하는 성취라고 해놨습니다. 자, 빈칸이니까 보기를 먼저 한번 확인해 보고 들어갈까요? 1번에 The Road of Trials, 시도로 가는, 실패로 가는 길. 그 다음에 2번에 Comfort Zone, 편안한, 편안한 지역. 3번에 The Place Lacking in Love, 사랑이 부족한 장소. 4번에 The Arena with Only Competition, 오직 경쟁밖에 없는 arena 하면 경기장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The Situation Beyond Your Control, Beyond는 뭐뭇을 넘어서는 이란 뜻이죠. 당신의 통제력을 넘어서는 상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주어진 문장을 딱 처음 봤었을 때 심상치 않은 단어로 시작하고 있죠. name이라는 게 원래 이름이라는 뜻인데 뒤에 뭐가 왔어요?
A가 왔다. 뒤에 A가 왔다. Under this that so many 소유격이 났다라면 이제부터 뭐가 시작되었다? 명사가 시작되었다. 그 앞자리는 동사나 내지는 전치사일 확률이 크다라고 했었습니다. 저 자리는 바로 뭐다? 이름이라는 명사가 아니라 이름을 대봐라 라는 뜻이죠. 명령문이 되는 겁니다. 이름을 대봐라 라는 거죠. 어떤 사람? 뭔가 위대한 뭔가를 성취했었던 사람의 이름을 대보아라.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여기서 apostrophe s는 뭘까요? 이거를 be pp로 가버리면 뒤 명사가 올 수 없죠. 통상적으로 be pp 뒤에 명사가 못 온다고 우리가 배우잖아요. 맞죠? 여기 있는 s는 뭐다? 요걸 줄임말이 되겠죠. 자, and 그리고 나서 이건 명령문 and 주어 동사입니다. 그 우리 친구들이 이제 중학교 때 보통 배우는 표현인데 명령문 and 주어 1, 명령문 해봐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라는 표현이죠. 위대한 뭔가를 성취한 사람들의 이름을 대봐라. 그러면은 you will find the trail of risk along their personal path to 그럴 때 좀 긴데요. 당신은 trail, 흔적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라는 거죠. 위험의 흔적, along 어딜 따라서 어딜 따라가는 그들의 개인적인 길을 따라가는 위험. 근데 그 길이 어디로 가는 겁니까? Greatness. 위대함으로 가는 길. 이건 무슨 말이냐? 그들이 길을 가다 보는데 그 길이 위험한데 그 위험한 길을 가다 보니까 마지막에 뭐가 있더라? 위대함이 있는 그런 길을 당신은 발견하게 될 것이다. 어떤 위대한 일을 달성한 사람들도 그 위대한 일을 할 때 시작부터 뭔가 항상 일이 잘 풀리고 뭔가 좋은 것만 있던 건 아닌데 위험을 감수하다 보니까 나중에 가보니까 뭐가 있더라? 그 길의 마지막 끝에 위대함이라는 게 있더라라는 걸 당신은 뭐하게 될 것이다. 발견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 Do you think? 당신은 생각합니까? 라는 거죠. 여기는 지금 보니까 뒤에 다시 주어 동사 나온 거 봤었을 때는 이 자리에는 명사 접속사 that이 생략된 자리가 되겠네요. 당신은 마틴 루터 킹 주니어가 wasn't afraid. 두려움이 없었다라고 생각합니까? 마틴 루터 킹은 누구냐면은 미국의 흑인 해방을 주장했었던 인권운동가를 말합니다. 그 사람 이름입니다. 예, 흑인의 해방을 강조했다라는 이야기는 뭘까요? 흑인을 약간 흑인보다 좀 사회적인 기득권이나 권력을 많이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이 마틴 루터 킹에 대해서 굉장히 뭔 압박을 많이 했겠죠, 맞죠? 여기 나오진 않지만은. 근데 그런 상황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았을까 물어본다. 그럼 이건 무슨 말? 이 사람도 두려워했다라는 그런 속뜻을 가지고 있는 게 되겠습니다. Do you suppose that? 당신은 that 이하라고 생각을 합니까? JFK는 존 F 케네디를 말합니다. 미국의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 중에 하나인 존 F 케네디입니다. 내지는 마더 테레사나 간디나 내지는 넬슨 만델라 같은 이런 사람들이 weren't scared. 두려워하지 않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까? 라는 거죠. 뭐에 대해서? 뭐 어떻게 그들의 메시지가 누군가에게 받아들여질지에 대해서 이 사람들은 두려움이 없었겠느냐라는 겁니다. 그 말은 무슨 말? 이 사람들도 똑같은 사람이라서 뭐 했다? 두려워했다라는 맥락이 돼야 되겠죠.
These were people. 이 사람들은 마찬가지 사람인데 어떤 사람? Who heard the call. 자, call이라는 거는 call이라는 게 어떤 뜻이, 물론 이 call이라는 게 전화라는 의미가 있죠. 자, 근데 잘 보세요. 전화 소리를 듣고 나서 두려움을 느꼈고 앞으로 나갔다. 이 말이 맞는 말일까요? 전화를 받았어. 근데 무슨 전화인지도 모르고 겁나. 그런 건 아니겠죠, 맞죠? call이라는 게 전화라는 의미도 있지만은 이런 뜻이 있어요. 소명이라고 해서 자기가 믿는 신이 내린, 신이 내지는 명령한 일을 보통 우리가 call 내지는 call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call이라는 표현 자체는 이런 의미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전화 받고 갑자기 무서워서 벌벌 떨고 이러지 않겠죠. 신이 이 사람들이 각자 뭐 존 F 케네디나 마더 테레사나 간디나 넬슨 만델라나 내지는 앞에 나왔던 마틴 루터 킹 주니어가 나름대로 믿는 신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들이 믿는 그 신에 의해서 아, 너는 이런 일을 해라라고 마음속으로 받은 그런 신이 내린 명령한 그런 일에 대해서 heard, 내가 뭔가를 소식 그걸 알게 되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두려움을 느꼈고 세 번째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도 앞으로 나아갔대요. Regardless, regardless 하면 상관없이라는 표현이죠. 보통 우리가 regardless of 하면 뭐뭐와 상관없이라고 보통 알고 있는데 regardless만 쓰더라도 그냥 관계없이라는 표현이 부사가 되겠습니다. 이 말은 결국에 무슨 말? 이 사람들은 뭐다? 소명을 듣고 나서 두려움을 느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건 관계없이 앞으로 나갔던 사람들이다라는 겁니다. They, 그들은 weren't afraid, 두려워하지 않았었다라고 하죠. To turn up입니다. Turn up. 소리를 키우는 거, 볼륨을 키운다라는 뜻이죠. 그들은 볼륨을 키우고 소리를 키우는데 두려워하지 않았답니다. 근데 그 소리가 뭐에 대한 소리냐니까 on their lives. 그들의 삶에 대한 소리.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들의 삶에 대한 소리를 높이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이야기는 그들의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여러분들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이런 것이 올바른 행동이고 이런 것이 올바른 방향입니다라는 것들을 소리를 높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이 듣고 볼 수 있도록 만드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예요. 진짜 소리만 높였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뭔지 알겠죠? 소리를 높였다는 건 곧 그런 의미를 말하는 겁니다. So 그 결과 they could ultimately turn. 그는 결국에는 틀 수 있었다는 거죠. 소리를 높일 수 있었다. 뭐에 대한? 그들의 사랑에 대한 그들의 볼륨을 높일 수 있었다. 결국엔 이 말, 그들의 행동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우리는 이렇게 행동하고 이렇게 살아가야 됩니다라는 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걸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그 결과 이 사람들이 가진 사람들에게 가진 사랑을 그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그대로 소리 높여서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맥락이에요. 되게 아름다운 이야기죠.
뭐 이 사람들이 각각 어떤 일을 다 했는지는 몰라요, 맞죠? 그냥 이 사람들이 그냥 좀 위대한 사람들이다 정도만 알고 있지 사실 다 모르잖아요, 맞죠? 근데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파란색 문장 과제입니다. When you are going after anything worthwhile in life. 삶에서 가치 있는 어떤 것을 당신이 쫓아갈 때에, 쫓아갈 때에. 자, 명령문이네요. that 이하를 알고 있어라 라는 거죠. 뭐다? You are going to eventually fall. 당신은 결국에는 뭐 할 것이고, 넘어질 것이고, 또는 look stupid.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아, 왜 그러지? 바보 같아 보일 수도 있고요. 내지는 make mistakes. 실수를 저지를 수도 있을 것이다. 근데 땡땡 해놓고 나왔죠? 부연 설명이 나왔어요. It's 그것은 part, 부분이랍니다. 뭐에? Process of achieving. 뭔가를 성취하는 과정에서의 일부분이다. 쌤, 이 말을 왜 파란색을 이 문장 과제를 했는지 딱 알 수 있겠죠? 이 문장에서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게 되겠습니다. 성공으로 가고 내지는 뭔가를 달성하러 가는 중간에 무조건 성공만 있는 게 아니라 실패도 있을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바보 같아 보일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묵묵하게 나가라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알아라라고 하는 명령문을 말하는 걸 보니까. 자, if you are not failing, 만약 당신이 실패를 하지 않는다라면은 you are, 아마도 당신은 probably not stretching yourself. Stretch라는 게 원래는 직역하면 뭐예요? 늘리다는 뜻이죠. 체육 시간에 스트레칭 한단 말 하잖아요. 맞죠? 근데 당신 자신을 늘린다는 건 무슨 말일까요? 좀 직역을 그대로 하자면은 당신 자신의 잠재 능력을 펼치지 못한다 이런 말이 되겠죠. 대신 뭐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실패를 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는 곧 당신이 당신 스스로의 능력을 그대로 쫙 펼쳐보는 것이 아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빈칸은 is a place. 잘 봐야 되겠죠? 자, 빈칸에 해당하는 표현이 어떤 장소냐? 지금 보면은 where dreams go to die. 자, 보세요. 꿈이 죽어가는 장소랍니다. 이때까지는 뭐라 그랬어요? 여기서. 특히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당신이 뭔가를 성취하러 행하는 과정 속에서 실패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바보 같아 보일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반대로 여기서 뭐라고 했죠? 꿈이 죽어가는 장소. 그럼 여기 있는 이 내용, 이 빈칸 내용은 당신이 최선을 다하는 상황일까요? 최선을 다하지 않는 장소일까요? 꿈이 죽어가는 장소. 최선을 다하지 않는 장소가 돼야 되겠죠. 이 부분은요. 도전하지 않는 영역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가 되겠습니까? 이거를 빈칸을 확실히 알려면 바로 여기서 문장 확인할 수 있었던 내용이 되겠죠. 그리고 또 어떤 장소예요? 활력, vitality, 활력이 마찬가지로 그것과 함께 죽어가는 그런 장소가 될 것이다. 이 빈칸은 그건 뭘까요? 빈칸에 들어갈 말은 최선을 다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미지의 장소일까요? 그 반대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그 반대에 대한 이야기가 돼야 되겠죠? 볼까요? 그런 이야기 어디 있습니까?
실패 시도로 가는 길 1번이 제일 정답이 안 되겠죠, 이거는요. 이게 이 글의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는 저런 길을 걸어야 한다는 게 이 사람의 필자 입장이긴 한데 이 자리에 들어갈 내용은 아니었죠. 이 자리에 이게 반대되는 말 들어갈게요. 정답이 몇 번이 되겠어요? 그래서 2번이 되겠죠. 편안한 지역, 실패하지 않는 지역, 그런 것이 바로 겉보기엔 편안해 보이지만은 뭔가를 성취해가는 건 아니고 오히려 당신의 꿈이 죽어가는 그런 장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였어요. 정답이 그래서 몇 번이었냐? 2번이 정답이었습니다. 되겠습니까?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내용 자체가 정확하게 읽어나가면 답을 정확하게 잘 수 있었는데 아마 모르긴 몰라도 3번, 4번, 5번은 답을 골랐다기보다는 답을 만약에 틀렸다라면은 1번을 고를 확률이 제일 큰 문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되겠죠? 이렇게? 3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